다음 강의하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 전에 애지모 하이리빙을 만나 일 년 팔 개월 만에 최고 직급인 오너를 달성하시고 그 직급을 이백 개 이상 유지하시고 작은 꿈부터 큰 꿈까지 모두 이루셨어요. 지금은 아직 꿈을 이루지 못한 회원님들의 꿈까지 이루도록 후원해 주시고 사랑으로 저희 회원들을 감싸주시는 따뜻한 마음을 갖고 계신 이행란 대표님을 모시고 독서 발표를 듣겠습니다. 대표님 모실 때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지모 도우미 대표 이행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일요일 애지모 부업자 지원팀 준미팀에 참여하신 애지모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발표할 독후감 책 제목은 거절은 나를 다치게 하지 못한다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세상살이 힘들다는 이때 다시 읽어보니 거절에 대한 일반적인 사고방식을 우리 회원 모두가 다 바꿔서 저절로 반드시 성공하게 될 다시 없는 기회라는 생각이 크게 들었습니다. 책이 멘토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와 남편이 지칠 줄 모르고 사업 시작 일 년 동안 거절을 즐겼다는 것을 이 책을 읽으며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 사업을 시작해서 육 개월 만에 네라인 독립 마스터를 받고 일 년 만에 자이언트, 일 년 팔 개월 만에 오너, 그리고 로열 오너까지 저희를 복제한 회원으로 인해 함께 뛰었습니다. 아니, 함께 거절을 즐겼다는 말이 맞겠습니다. 일 년을 매일 두 명 이상에게 즐거이 거절 받아도 좋다. 씨 뿌리는 거니까. 그렇게 했더니 이천일 년 컨벤션의 오너핀으로 그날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 사업 시작할 당시 고삼 수능생 큰딸이 수원, 수투, 물리 이 어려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하루 두 명한테 지혜로운 소비하면서 연금소득 만들자고 경제 독립운동하면 하이마스터 간다는데 이것도 못하면서 애들 공부 잘하기를 바라는 이상한 엄마는 되지 말자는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했습니다.
간절한 꿈이 있는 행복한 엄마는 거절과 실패를 각오하고 핑계와 변명을 잊기로 작정을 했었고 결국 그 대가는 상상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애지모 회원 모두가 이 책에서 주는 메시지, 거절을 많이 당할수록 성공에 더 빨리 다가간다. 그런 거를 믿고 좀 더 당당하게 앞으로 나갔으면 합니다. 인생은 하나의 실험장이니까요. 이 책의 저자 리처드 펜튼 그리고 안드레아 왈츠는 전문 강사이자 트레이너이며 저자입니다. 스스로를 실패 철학자 내지 거절학자로 자처하는 그들은 실패율을 높이고 혁신적인 접근방법을 통해 비약적인 발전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의 전문가들입니다. 리처드 저자는 실패가 두렵고 거절이 두려워서 십 년 동안 전문 강사의 꿈을 접고 살았는데 십 년 후 꿈을 이루면서 만약 당신이 미래로 가서 자기 자신과 대화할 기회를 얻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 저자의 경험을 통해서 비록 주인공은 세일즈맨으로 일하지만 이 책은 거절을 겪어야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죠. 한마디로 이 책은 자신이 설정한 한계를 깨뜨리고 인생에서 가능한 모든 것을 성취하고자 하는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화 형식으로 쓰인 이 책의 내용은 복사기 영업사원으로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주인공이 우연한 기회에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 안에서 십 년 후에 성공한 자신을 만나게 되고 그 노하우를 전수받게 되는데 그 노하우는 실패와 거절을 목표로 삼아라 입니다. 성공을 위해 필수가 아니 실패가 필수이니 실패 횟수를 목표로 잡게 된다면 거절과 실패에 무감각해지게 되고 성공적인 삶을 가져다 준다는 내용입니다. 남성 의류 매장에서 판매원으로 일하면서 일어난 사건, 그 후 달라진 십 년의 삶을 성공한 에릭이 말합니다. 주인공 이름이 에릭입니다. 매장에서 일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지점장인 헤럴드가 아홉 시 삼십 분 매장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분의 눈에 들고 싶은 영업 쪽에 영 소질이 없던 주인공 에릭은 판매 실적이 나타나지 않으면 해고될 것을, 해고될 것 같아서 걱정을 하고 있었죠. 그 당시 열 시에 그런데 어떤 신사분이 와서 정장 한 벌, 스포츠 상의, 셔츠 세 벌, 넥타이 여섯 개, 구두, 양말, 속옷 이걸 다 합해서 천백 달러에 모두 사갔습니다.
입사 이래 최대 매출을 올려서 의기양양하고 있는데 그 손님이 떠나자 지점장 헤럴드가 느릿느릿 걸어오더니 그 신사가 싫다고 거절한 게 뭐였나? 이렇게 묻습니다. 너무 고맙게 많이 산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무것도 더 권하지도 않았고 판매를 그냥 좋다고 빨리 끝내버렸던 에릭은 답변을 못합니다. 헤럴드는 그런 에릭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판매원은 절대 자신이 판매 과정을 끝내지 않네. 손님이 끝내지. 그리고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에릭, 자네와 성공 사이에 놓여있는 것은 오직 거절에 대한 두려움뿐이네. 그렇군. 아침에는 직장을 계속 나갈 수 있기만 바라며 출근했는데 저녁에는 단 두 글자만 건너면 성공에 이를 수 있다는 희망을 얻고 집에 돌아왔네. 이 성공한 에릭이 얘기합니다. 다음날 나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 매장에 나갔지. 열정이 펄펄 끓었고 그해 매장에서 최고의 판매원이 되었고 다음 해에는 전체 체인점을 통틀어 최고가 되었지. 자네는 어떤 일이 일어났나? 물어봅니다. 내 실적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 사실은 더 나빠졌지. 두 달 후에는 결국 해고되었다네. 지점장 헤럴드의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는 성공과 실패에 대해 잘못된 모델을 따랐었지. 성공한 그 에릭이 얘기를 합니다. 식당에서. 내 성공한 분신은 갑자기 말을 멈추더니 웨이터에게 접시를 치워달라고 부탁했고 그 접시 밑에는 어, 그 메모, 메모를 쓸 수 있는 받침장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웨이터한테 펜을 빌렸습니다. 전에는 이쪽 끝은 성공, 그리고 이쪽 끝은 실패, 중간에 내가 있었네. 그는 식당 메뉴판 뒤편에 쓱쓱 그려가며 설명했다. 나는 항상 성공을 향해 전진하려면 내 모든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야 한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실패는 당연히 피해야 한다고 여겼어. 하지만 헤럴드와의 만남을 통해, 그 지점장과의 만남을 통해 내 눈이 번쩍 떠졌지. 올바른 모델은 다음과 같다는 사실을 깨달은 걸세. 그는 다시 한번 메뉴판에 그림을 그렸다. 나, 실패, 성공.
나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중간 지점 표지판이란 것을 깨달았네. 정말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밟아야 할 디딤돌인 셈이지, 실패는. 자, 성공한 어, 에릭의 책 제목이 성공하려면 실패하라입니다. 그 속에 실패자는 실패를 피하지만 성공자는 오히려 더 많이 실패하려고 애쓰지. 그들은 실패가 성공으로 가는 길임을 알고 있네. 실패의 목적은 바로 성공일세. 난 실패가 좋다. 나는 크게 실패하고 자주 실패한다. 몽둥이와 돌은 내 뼈를 부러뜨릴 수 있지만 거절은 결코 나를 다치게 하지 못한다. 성공 못한 에릭은 이 성공한 에릭의 책, 그 속에 이 책을 읽으면서 비효율적인 성공, 실패 모델을 따르느라고 허비한 시간을 한탄합니다. 그동안 시간을 허투루 써버린 것이 거의 범죄처럼 느껴졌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커다란 영감을 받고 그 내용 중에 다섯 가지 실패 단계, 여기를 찢어내서 여러 번 접은 다음 바지 주머니에 넣었던 것인데, 저도 다섯 가지 실패 단계 이걸 보면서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아서 보기 좋게 제가 이렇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일 단계, 실패할 수 있는 단계예요. 지구상의 모든 사람에게는 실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우리 모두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사람들이 대부분 일 단계 상태에 머무는 이유는 어떻게 해서든 실패를 피하고자 하는 강한 욕구가 있기 때문이다. 그 결과 사람들 중 팔십 퍼센트가 이 기초 단계를 뛰어넘지 못한다. 이 단계는 실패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이에요. 이 단계에 이른 사람들은 실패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개발한다. 즉, 실패를 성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모든 사람들 중 이십 퍼센트 미만이 일정 기간 동안 이 단계에 도달한다. 삼 단계는 실패하고자 하는 단계입니다. 실패하고자 하는 욕구는 실패를 단순히 인생의 한 부분으로 여기고 참아내거나 수용하는 수준을 넘어선다. 이것은 개인적, 재정적 성장이 뒤따라올 것을 믿고 실패하고자 하는 열망을 개발하는 것을 말한다. 모든 사람들 중 오 퍼센트 미만이 평생에 한 번이라도 삼 단계에 도달한다.
하이리빙 사업 시작할 때 저는 고삼, 고일 두 딸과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애들 각자에게 저는 부탁했습니다. 이제 엄마가 하이리빙 사업을 할 거고 분명히 성공해서 너희들 꿈과 공무원으로 혼자 돈 버는 아빠를 돕고 싶다고. 애들 모두 잘 협조해 줬습니다. 어느 추운 화요일 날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이 자기 키만한 바이올린을 들고 버스를 타고 꽤 먼 오케스트라 단원 연습장에 힘겹게 혼자 가는 것을 보면서 더 열심히 거절 받으러 다녔던 때가 생각납니다. 사 단계, 더 크게 그리고 더 빨리 실패하라. 사 단계 오른 사람들은 실패가 좋은 것이라면 빨리 실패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결론에 도달한 이들입니다. 또한 더 빨리 실패할 뿐 아니라 실패율을 높이고자 한다면 노력에 걸맞는 큰 목표를 추구해야 합니다. 일월에 프론티어 하이마스터 되신 김신혜 문화교육팀장님 축하드립니다. 두 아들 훌륭하게 키우시고 멋지게 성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사 단계, 오 단계 도달합시다. 오 단계는 기하급수적인 실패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는 엄청난 성공을 이루려면 노력을 배가시켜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극소수를 위한 것입니다. 오 단계 사람들은 다른 사람도 자신과 함께 실패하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개인의 실패가 개인의 성공을 뜻하듯 그룹의 실패는 곧 그룹의 성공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기하급수적 실패하기에 토머스 에디슨 얘기가 나옵니다. 한 신문 기자가 에디슨에게 백열 전구를 발명하는데 일만 번이나 실패한 소감이 어떤지 물었더니 저는 일만 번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효과가 없는 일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뿐이죠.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는 내용이죠. 그런데 그 뒤 에디슨은 여러 명의 발명가를 고용해 그의 실험실에서 함께 일하게 했고 혼자서는 충분히 빨리 실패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에디슨은 보다 크고 빠른, 다시 말해 기하급수적인 실패가 한꺼번에 이루어질 때 무엇을 성취할 수 있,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죠. 말 그대로 그는 세상을 밝혔습니다. 우리도 애지모 집단으로 함께 많이 빨리 실패하면 대한민국을 빛내고 세상을 좀 더 밝게 빛낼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 책을 다시 읽게 되어서 참 행운이구나 감사했습니다. 보험에 가입할 생각이 없으시죠? 최대의 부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고도 부서는 물론 회사 전체를 살릴 수 있었던 얘기가 나옵니다. 시카고의 한 보험회사가 많은 비용을 들여서 컨설턴트를 고용해서 수익이 하락하는 이유를 분석했는데 귀사의 유일한 문제는 충분히 많은 사람에게 전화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업사원 중 최고부터 최하까지 각 레벨의 대표를 한 명씩 뽑아서 그룹을 만든 다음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동네에 가서 집집마다 다니며 보험증권을 판매하게 했습니다. 보험에 가입할 생각이 없으시죠? 라는 말로 얘기를 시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육십 명 중 오십구 명이 네, 저는 보험 같은 것은 필요 없으니 썩 꺼져요. 하지만 예순 명 중 한 명은 사실 저는 보험이 필요해요. 하나 가입할 테니 안으로 들어오세요. 라고 대답했대요. 겨우 한 명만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육십 명을 만나는데 겨우 여덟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충분히 많은 사람에게 접근하면 최대의 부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고도 부서는 물론 회사 전체를 살릴 수 있었어요. 진정으로 판매 실적을 촉진하고 싶다면 더 빨리 실패해야 한답니다. 이왕 실패하려거든 크게 하라. 이왕 거절당할 바에는 구매력이 높은 고객을 상대하라. 애지모에 어울리는 사람을 상대하라. 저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작가가 말하는 실패 지수는 성공하기 전에 몇 번이나 기꺼이 실패하는가 라고 정의했고, 다시 때려 눕혀질 게 분명한데 기꺼이 때려 눕혀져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실패는 성공이라는 공식을 생각해보면 더 이상 실패는 두려, 두려움의 대상이 이제 아닙니다. 모든 고객 중에 육십 퍼센트가 결국 승낙까지 네 번의 거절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적어도 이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다섯 번은 거절을 당해야 합니다. 제가 이 사업할 때 이런 내용의 많은 강의를 듣고 책을 읽고 하면서 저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한 번 만나면 일자를 긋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발을 정자 다섯 번 만날 때까지는 꾸준히 만났습니다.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역시나.
거절을 당하면서 부자가 되는 플랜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이 책에 쓰여져 있었습니다. 거절 목표는 항상 일간이나 주간 단위로 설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늘 부르짖는 하루 두 명 광고, 이게 최고다는 것을 이 책 속에서도 저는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하루 두 명을 광고하면 일주일에 열네 명, 한 달이면 마흔여덟 명, 일 년이면 오백칠십육 명. 그러면 일 년이면 기본이 다 바꿔집니다. 즐겁게 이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그렇게 했고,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고 두려움에 맞서 행동하는 것, 두려워하는 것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능력을 얻게 된다. Yes가 목적지라면 no는 그곳에 도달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거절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듣는 순간엔 이해되지만 실제로 부딪히면 힘들고 겁나고 그렇죠. 그런데 이 책은 실패와 거절에 더 공격적으로 접근하여 구체적으로 수치화하는 방식이 저는 가슴 깊이 새겨졌습니다. 거절이 두려워서 눈앞에 보이는 성공을 놓치는 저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큰 힘과 도전의 의지를 불러일으켜주는 아주 아주 특별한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와 가족과 자신을 위해서 반드시 하루에 두 명에게 거절받는 목표를 달성한다. 이게 저의 마무리입니다. 애지모 평생 친구, 우리 모두 파이팅! 이행란 더 잘하자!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려워하는 것을 하라. 그러면 능력을 얻으리니. 거절을 즐겼더니 로열오너까지 갔다. 아우, 감동이었습니다. 거절을 많이 하면 할수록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걸 실제로 보여주신 우리 이행란 대표님께 큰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